プリマステラ。それは初星学園にきらめく星々の頂点。アイドルを志す生徒たちの憧れ。そして全校生徒の代表としてトップアイドルに挑むもの。かつての私はそう信じて空を仰ぎ見ていた。おはよう、プロデューサー。どうしてこんなプロデューサーの仕業ね。
주오 세나 12월 7일생으로 나이 17세, 하츠보시 학원의 3학년이자 학생회 회장으로 학원장 주오 쿠니오의 손녀, 프리마스텔라라는 하츠보시 학원의 최고의 아이돌에게 주어지는 칭호를 가진 학원 내 가장 인기 있고 존경받는 아이돌. 하츠보시 학원의 학생회장, 학원 제1의 아이돌로 불리며 많은 학생들에게 존경받고 있다. 학원장의 손녀로 어렸을 때부터 아이돌의 엘리트 교육을 받으며 자랐다. 아이돌의 재능을 간파하는 특기가 있어 코토네를 처음부터 눈여겨보지만 어째서인지 기피당하고 있다. 연한 금발과 분홍빛 그라데이션이 돋보이는 긴 웨이브 헤어와 푸른색의 매혹적인 눈동자를 지녔으며 키는 170cm로 학원마스 아이돌 중 최장신이며 균형 잡힌 체형과 우아한 자태로 학원의 우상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야말로 완성된 비주얼. 성격은 자신감 넘치고 리더십이 강한 완벽주의자로 학생회장으로서 학원의 중심에 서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다른 학생들에게 모범이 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시에 주위 사람들을 잘 챙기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이들에게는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는 배려 깊은 리더의 모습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츠보시 학원의 학생회장이자 하츠보시 학원의 설립자이자 학원장인 주오 쿠니오의 손녀로 학원장의 사무소도 운영했던 사장이기도 하기에 그것의 영향으로 3살 무렵부터 아이돌 레슨을 받아온 만큼 학원 내에서는 톱 실력을 가진 넘버원 아이돌. 작중 최종 목표 중 하나인 HIF에서 우승해 프리마스텔라를 학원 최고의 아이돌이라는 칭호를 쟁취한 명실상부 학원 내 최고의 아이돌로 학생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작중에서는 현 최종 보스 라인에 속하며 그녀 역시 그것에 걸맞는 품위와 행실을 보여 학원의 모두에게 모범이자 동시에 목표 그리고 뛰어넘어야 하는 라이벌로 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리즈의 신호등이 사키, 테마리 코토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목표. 이처럼 우상이라는 이명에 어울리는 완벽하고 고결하며 강인한 존재로 아이돌로서의 역량뿐 아니라 학원장의 손녀이자 자라온 환경으로 인해 타인의 포텐셜과 status를 꿰뚫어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상대뿐 아니라 스스로를 거울로 볼 때조차 포텐셜과 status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수치를 아이돌 파워라고 하는데 촌스러운 이름에 비해 성능은 확실해서 현 학생회 소속 1학년들은 실제 인게임에서 포텐셜이 남다른 멤버들로 통하고 있습니다. 학생회장으로서의 세나는 학원 내 아이돌들의 정보를 항상 파악하고 각 학생들의 발전의 가능성을 체크하며 모두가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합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회장으로서 아이돌로서 나아가 프로듀서로서도 이상적이며 최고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은 공식적인 자리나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모습일 뿐 무대에서 내려와 일상과 학원 생활을 보내는 그녀의 모습은 어디에나 있을 법한 여고생이며 다소 허당스럽고 폰코츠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무대 뒤에서는 의외로 긴장하고 불안해하며 강하게 말한 뒤 후폭풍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고 거기에 요리에 약하거나 게임을 하다 지면 울먹이며 당황스러운 이야기나 부끄러운 상황이 오면 평범한 여자아이처럼 반응을 하고 초인적인 면모랑 다르게 우매랑 미수직에 휘둘리고 금방 기빨리는 모습을 보이며 행동도 높은 자리에 있기에 고결하게 그러면서도 당당하게 말을 하다 보니 동작 하나하나가 기묘하고 가끔 제대로 된 말을 전달하지 못하거나 오해를 부르기도 하는데, 이런 오해 때문에 스카우트도 서툴러서 부회장인 츠바메나 서기인 리나미가 조금 고생을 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거기다 중증 코토네 바라기라는 점 역시 네타로 작용하는데, 시리즈의 노량인 후지타 코토네의 정식 라이벌이지만 코토네의 재능을 간파하여 직접 키우고 싶어하는데, 그녀의 다음 목표는 프로듀서, 자신이 직접 키운 아이돌들이 자신의 후계자가 되어서 자신의 뒤를 잇는 학원의 프리마스텔라로 만들겠다는 다음의 포부를 가지고 있어 재능을 간파한 우메, 치나 미스즈를 학생회에 들여서 직접 프로듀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코토네 역시 그중 한 명으로 예전부터 가장 눈여겨봤는데, 코토네는 키우기 이전 같이 유닛을 하고 싶어할 정도로 너무 좋아해서 그저 코토네 일직선적인 사랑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코토네가 있는 곳에 귀신처럼 나타나 우연이라고 하지만 대부분이 그녀를 스토킹하고 있는 거며, 방에는 코토네 인형을 장식하고 있을 정도로 코토네에 미쳐 있습니다. 코토네는 후에 이런저런 일을 경험하게 되며 회장을 라이벌로서 보게 되지만 세나는 코토네를 자극은 하되 바라보는 시선은 오시아이돌 정도로 보는 게 웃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폰코츠 기질이 있긴 하지만 모두의 우상인 만큼 언제나 높은 위치에서 목표로서 학생들의 모범이 되는 그녀지만, 그런 위치에 있는 만큼 세나 역시 깊은 고민과 망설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위의 환경으로 인해 아이돌이라는 우상들을 가까이에서 볼 기회가 많아 그로 인해 누구나 가지는 같은 이유로 아이돌을 목표하게 되었고, 덕분에 일찍이 엘리트 코스를 타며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아이돌이 되기 위한 수많은 노력을 해왔고, 고교 2학년 그렇게 꿈꾸던 정상의 위치 중 하나인 HIF에서 우승해 프리마스텔라라는 칭호를 얻으며 그녀는 학원 아이돌 중 최정상, 모두가 동경하고 목표하고 라이벌로 생각하는 아이돌이 되었지만 이 이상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주오 세나라는 아이돌은 성장이 멈췄다, 한계에 도달했다고 하는 게 옳겠네요. 학원의 모두의 우상이 되어야 하는 그녀에게 있어서 이것은 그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없는 깊은 고민. 성장이 멈춘 그녀는 프리마스텔라 이상인 톱 아이돌이라는 경지에 올라갈 수 없게 되며 그렇게 선택한 것은 프로듀서 주오 쿠니오. 그녀의 할아버지처럼 세나 역시 타인을 보는 것만으로 아이돌의 포텐셜과 status를 보일 수 있는 그녀는 그 능력과 지금까지의 경험과 배움을 통해 자신의 후계자, 즉 새로운 프리마스텔라를 키워서 자신의 뒤를 잇는 아이돌을 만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며 프로듀서를 목표하게 됩니다. 그런 고민을 품고 있던 차에나 만난 프로듀서, 그 역시 프로듀서였기에 세나의 가능성을 보고 프로듀스를 하기로 결심. 1년뿐인 계약이지만 그 기간 그녀는 마저 아이돌 활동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미 보컬, 댄스, 비주얼 3개의 능력치가 아름다운 삼각을 이룬 그녀지만 그녀의 말처럼 생각처럼 이 이상의 status의 상승을 바랄 수 없는 상황. 진짜 모든 물을 퍼낸 우물마냥 남은 게 없었지만 그 삼각만이 아이돌에게 필요한 재능이 아닌 걸 알기에 우리의 프로듀서는 세나에게 아이돌로서 필요한 다른 것을 가르치며 그것을 알아가는 게 세나의 성장 포인트이자 약점을 극복하는 법입니다. 어릴 때부터 자라온 환경으로 인해 수많은 아이돌들을 봐왔고 그 아이돌들을 통해 다른 평범한 아이들처럼 어린 시절부터 아이돌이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고 그 환경 덕분에 어린 나이에 일찍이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아이돌을 배워왔고 드디어 목표하는 프리마스텔라가 되었지만 이미 어릴 때부터 모든 포텐셜을 보였기에 그녀에게 이제 남아있는 성장의 가능성은 제로. 거기에 학원장의 손녀, 학생회장, 프리마스텔라라는 직위는 그녀에게 꿈보다는 다른 이들의 우상, 다른 이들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으로 인해 언제나 최고 최선의 모습을 보여야 했고 학원 내에서의 표본이 되어야 했기에 점점 그녀는 그런 압박감에 사로잡혀 결국 정원의 꽃처럼 학원에서는 최강일지라도 세계에서는 어디에나 있는 그런 아이돌이 돼버리게 되며 성장이 멈추고 나아갈 가능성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뒤를 이어 프리마스텔라가 톱 아이돌이 되는 일을 키우고 싶었던 것, 새로운 세대에게 모든 것을 맡기겠다는 마음, 어쩌면 세대가 변해가는 현 세계에 있어서 그녀의 앞으로의 가능성에 있어서 그녀에게 남은 선택지이자 그녀의 새로운 목표는 어쩌면 이것밖에 없을지도 모르지만, 세나는 아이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그 압박감과 직위로 인해 잊고 있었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는 것, 아이돌은 우상으로서 모범으로서 모두에게 좋은 퍼포먼스, 완벽한 스테이지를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작 팬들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면 그저 예술을 보여주는 예술가일 뿐 아이돌은 우상이자 사랑받는 존재. 그녀의 프로듀스 포인트는 바로 팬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것이 아닌 팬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 그렇게 완벽한 status를 가진 그녀에게 일상적인 모습이나 아님 평소에 직이랑 스테이지에서 보여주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초기에는 이런 일에 의미가 있는 것인가 했지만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그 좋아 죽는 코토네에게서 회장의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신선했다는 이야기와 라이벌이자 소중한 팬이자 소꿉친구인 츠바메에게서 날카롭지만 진심 어린 응원을 받게 되며 팬들에게 사랑받는 것이 무엇인지 꼭 우상적 모범적이 아니더라도 주오 세나라는 아이돌을 보여주는 것으로 사랑받고 모두에게 우상으로 보일 수 있는 아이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성장형은 0이지만 아이돌로서 다시 나아가고 꿈을 가질 수 있게 되며 톱을 목표할 수 있게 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그녀의 성장서사입니다. 물론 프로듀서가 되고 후계자를 키운다는 꿈은 포기한 것도 아니기에 그에게서 프로듀스를 받으면서 동시에 그의 기술을 보고 배우며 언젠간 프로듀서도 되겠다며 완벽한 아이돌인 그녀는 모두가 동경하는 아이돌과 함께 프로듀서를 목표로 삼겠다는 부분 역시 색다르면서도 세나의 앞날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덕분에 스토리 중 프로듀서를 가끔 선배라고 부르는 장면에서 아이돌과 프로듀서라는 관계를 넘어 같은 목표를 가진 선후배 느낌도 나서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이죠. 전체적으로 스토리는 세나 역시 천재의 고뇌를 담고 있어 마치 하나미사키가 떠오르는 부분인데 각자 톱 아이돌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 갈고 닦지만 갈수록 보이는 포텐셜의 한계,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오는 불안감, 하지만 꿈에 대한 무궁한 마음과 지기 싫은 강인한 마음과 자신감, 목표를 향한 정신력까지 서로 닮았으면서도 다른 위치에 다른 앞에 목표를 가지고 있어 차이가 있으면서도 같은 점이 있는 시리즈의 주인공과 시리즈의 보스를 잘 묘사해주고 있는 것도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완벽하지만 살짝 허당인 해장 아이돌 세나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히타카 마시로씨로 소속은 소닉 뮤직 아티스트 소속이십니다. 세나랑 똑같은 키 170cm라는 학원마스 성우 중 장신의 성우, 세나가 코토네 바라기인 것처럼 본인도 완전 코토네 오씨고 평범하게는 리나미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중학생 시절 성우라는 직업을 알게 되며 이를 목표로 삼았고 도쿄 애니메이션 성우 e스포츠 전문학교의 체계적인 교육을 받으며 꿈을 키워갔습니다. 그 결과 2022년 졸업과 동시에 소닉 뮤직 아티스트 소속 성우로 데뷔하시게 됩니다. 데뷔작은 2020년작 마이카 판타지아의 프랑 엘메라도 역으로 이후 무대와 게임에서 꾸준히 활약했습니다. 그러던 중 신시리즈 학원 아이돌마스터의 오디션 공고를 접하고 도전하기로 마음먹게 되는데 마시로씨 역시 아이돌마스터 시리즈를 좋아하는 성우 중 한 명으로 신데렐라 걸즈를 통해 아이돌마스터 시리즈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중 라이벌 3인왕 캐릭터 중 하나인 주오 세나의 비주얼에 매료되었는데 키가 크고 강렬한 카리스마를 가진 세나의 모습은 그녀가 꼭 연기해보고 싶었던 키 크고 멋진 여성 캐릭터와 일치했고 첫 스튜디오 오디션이라는 부담감 속에서도 그녀는 반드시 합격하겠다라는 굳은 각오로 오디션에 임했다고 합니다.
설정 자료에 나타난 세나를 보고 쿨한 이미지의 캐릭터라고 분석하고 2차 오디션 진행 장소인 스튜디오를 향했던 마시로 씨는 더욱 열정적으로 연기해보라는 디렉팅을 받으며 자신의 예상이 틀렸음을 이내 깨닫게 되었다고 하네요. 세나의 경우도 스미카처럼 가창, 연기 외에도 댄스 오디션도 있었다고 하는데 세나의 설정에서 아시다시피 이미 완성형에 가까웠기에 그거에 걸맞는 퍼포먼스를 요구하는 만큼 그것에서도 고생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고난 속에서도 세나로 발탁이 되며 우리가 아는 그 세나가 탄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완벽한 초인이지만 사실 속은 너무나도 허당의 보스 아이돌 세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프리마스텔라라는 완벽한 존재, 고귀한 회장이라는 자리, 학원장의 손녀라는 엄청난 직위. 하지만 그것은 모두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우상적인 모습, 속은 허당에 불안함 많고 긴장 많은 아가씨. 어떤 완벽한 존재라도 고민이 있고 속의 내용을 보면 다들 사람 사는 것은 똑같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었죠. 전체적인 이미지는 시리즈의 주인공 사키랑 많이 비슷하다고도 얘기했는데 지기 싫은 마음, 강한 자신감, 가지고 있는 재능과 실력, 하지만 낮은 성장력과 사실은 불안하고 약한 마음, 시리즈의 주인공과 보스라는 관계에서 닮은 부분이 많아 보이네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